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패밀리 여러분, 데일리컴입니다. 자, 오늘 PC 한 대 점검을 해볼 텐데, 최근에 한번 입고를 해서 파워가 불량이어서 유통사 센터에 파워 교체를 받고 가져가신 PC인데요. 이번에 다시 또 입고가 됐습니다. 주 증상은 이제 특정 게임, 뭐라 하더라? 제가 게임을 안 해가지고 레데리2? 뭐 이런 게임을 하는데, 설정에 가면 벤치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벤치 프로그램들을 돌리면 아니면 게임을 하면 컴퓨터가 재부팅이 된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입고가 됐고요. 근데 다행히 이 컴퓨터는 그래도 점검 원인 찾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바로바로 나오거든요. 가끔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 점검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게임 두 가지 정도를 고객분이 플레이를 해서 보여주는데 바로바로 나오더라고요. 테스트를 추가적으로 점검을 해볼 거고, 파워는 현재 지금 FSP 파워가 달려 있는데 원래는 이 파워는 아니었어요. 다른 파워였는데 그 제품은 제가 AS 교환으로 해서 새 제품으로 교환받았거든요. 아예 비닐도 안 뜯은 새 제품으로 교환받아서 드렸는데 고객분이 그거 그냥 중고로 파셨나 봐요. FSP 파워로 구입을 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또 재부팅이 되더라. 그 전 입고됐을 때는 파워 교체하고선 괜찮았었거든요. 그래픽카드는 현재 라데온입니다. 라데온 RX 6950XT 제품인데 한번 해볼게요. 증상이 진짜 바로 나오더라고요. 일단 게임을 하려면 록스타 얘를 접속을 해야 되고, 이게 레데리2라고 보통 얘기하죠. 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뭐 특정 게임, 다른 거 할 때는 다 괜찮은데 특정 게임 할 때만 증상이 나타나더라, 이런 거는 사실 원인 찾기 정말 어려워요. 그나마 이 PC처럼 증상이 이제 바로바로 재현이 되니까 저희들 입장에서 AS 점검하기가 수월하고 원인 찾기가 좀 쉽죠. 자, 여기에서 설정에 들어가면 그래픽, 여기서 하단에 벤치마크 테스트 실행이라고 있죠. 벤치마크만 돌려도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현재 해당 그래픽카드 V캐시는 16기가짜리네요. 16기가짜리 V캐시 그래픽카드고, 자, 여기서 벤치마크 테스트 실행해 보겠습니다. 사실 고객분이 이거 알려주시고 나서 가셨는데 제가 좀 이따가 해보려고 하니까 벤치마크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클릭을 해도 안 돼. 안 되죠, 지금. 이상하다, 왜 안 될까? 고객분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해서 벤치마크 테스트가 안 됩니다 그랬더니 고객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 그거 이렇게 길게 눌러야 돼요 그러시더라고요. 아, 이런 걸 몰랐어요. 제가 이제 벤치마크 돌려보고 증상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는데 증상이 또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어?
나간 것 같다. 나갔다. 자, 화면 나갔죠. 신호 없음. 재부팅이 됐어요. 지금 제가 실행을 한 지 5분도 안 됐죠? 한 3분? 2분? 바로 이런 식으로 재부팅이 됩니다. 처음 입고했을 때 테스트를 해봤을 때 메모리 테스트부터 다 해봤거든요. 다 이상이 없었고, 파워도 고객분이 이번에 FSP로 한 번 더 바꾼 거라서 그래픽카드를 바꿔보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동일한 라데온 그래픽카드 준비했습니다. 라데온 7700XT 이에 해당 그래픽카드로 교체해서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사실 제가 카메라를 켜기 전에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동일하게 테스트를 해보고 영상을 지금 찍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라데온 통합 드라이버 아드레날린이라는 통합 어플이 있거든요. 버전 바꿔가면서 재설치도 해봤는데 동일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제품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제 영상은 주로 고장난 제품들만 나오기 때문에 야, 이 제품이 나쁘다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아, 이런 고장이 있고 이게 문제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어떤 게 고장인지 찾아가는 그런 영상이니까요. 여기서 뭐 제품이 좋다 나쁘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RX 6950XT에서 RX 7700XT로 그래픽카드를 바꿨고요. 여기서 한번 테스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정상적으로 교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려면 여기 보시면 비디오 메모리 보면 됩니다. 7700XT 같은 경우에는 V캐시가 12기가거든요. 아까는 16기가였고 그래픽카드 정상적으로 교체됐고 잘 인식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벤치마크 테스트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벤치마크 끝까지 완료됐습니다. 벤치마크 완료되면 이런 식으로 프레임 나오거든요. 잘 됐죠. 안 튕기죠. 그래픽카드가 문제가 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유통사 센터에서 문제가 있다고 확인을 해줄까? 그것도 참 모르겠네요. 한 번 더 플레이 해보고 있고요. 사실 비슷한 건으로 여기도 지금 한 대 게임 접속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분 아이디로 이렇게 접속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해당 게임을 접속하면 바로 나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잘 돼요. 그리고 뭐 크롬 같은 경우에도 접속하면 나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 크롬으로 버닝 테스트 돌려가면서 11시간 동안 켰는데 잘 됩니다. 방금 전에 고객분하고 통화를 좀 했고 내일 중으로는 마무리 짓고 출고를 시키려고 하고요. 얘는 그냥 출고가 되지 않을까. 뭐 증상이 안 나오니까. 이 PC 같은 경우에는 일단 증상 재현이 되니까 뭔가 이렇게 교체 테스트라도 할 수가 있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안 나오니까 뭔가를 교체해 볼 수가 없어요.
어찌됐든 이 PC처럼 증상이 안 나오는 건 좀 저희 입장에서는 좀 문제가 된다. 얘는 진짜 내일 그냥 내보내야 돼요. 증상이 안 나와요. 저희 해상도하고 동일하게 1920에 1080으로 해서 전체 모드로 놓고 한 번만 더 돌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끝났습니다. 벤치마크 완료됐고요. 지금은 다시 원위치에서 라데온 RX 6950XT 장착을 해서 파이널 판타지 벤치마크 돌려보고 있는데 참 애매하네요. 일단 그래픽카드에 문제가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과연 유통사에서 서비스센터에서 불량 증상을 잡아줄까, 불량이 맞다고 할까, 그것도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다른 거 할 때는 괜찮다고 하셨거든요. 아까 그 레데리2 그 게임하고 또 다른 게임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지금 헷갈려요. 두 개 게임을 주로 돌릴 때 컴퓨터가 재부팅 된다, 뭐 이런 말씀 하셨는데, 제가 지금 파이널 판타지도 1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볼 텐데, 이게 불량 판정이 될지 아니면 정말 특정 그래픽카드에 특정 게임에서만 나타나는 증상일지 이게 또 좀 애매하네요. 일단 저는 교체 테스트를 했을 때 정상 작동됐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높다, 그래픽카드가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제가 해당 유통사로 AS를 보낼지 고객분이 직접 가져가서 AS 점검 받으실지는 모르겠는데 불량으로 판단이 될지 약간 걱정이 되긴 해요. 현재 상으로는 봤을 때는 그래픽카드 불량이 맞다, 고장으로 보인다. 그나마 이 PC는 증상이라도 바로바로 나오니까 이렇게 교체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았나 싶고요. 제 오른쪽에 있는 컴퓨터 얘는 어떻게 한대 이제 <laughs> 증상이 안 나와. 잘 돼요. 이런 경우엔 정말 답답하죠. 자, 그래픽카드가 저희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유통사 센터에 AS 보냈고, 유통사 센터에서는 사실 테스트 해봤는데 그래픽카드 별 문제 없어 보인다, 이상이 없는 것 같다, 하지만 원하면 리퍼로 교환을 해주겠다 해서 리퍼로 교환을 받았습니다. 리퍼로 바꿔달라 했어요. 센터에서는 불량 확인을 못한 정상이라고 얘기했던 제품 리퍼로 교환받고 지금 막 장착을 해봅니다. 그래픽카드 RX 6950XT 한번 장착을 해서 동일하게 벤치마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환된 거는 맞네요. 시리얼이 다릅니다. 근데 불량 확인이 안 돼서 그게 조금 그렇긴 한데, 사실 저도 그 생각을 좀 했거든요. 이거 불량 찾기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좀 했는데, 자, 동일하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벤치마크 테스트 실행 했을 때 끝까지 진행이 될지 한번 보시죠. 아, 끝까지 됐으면 좋겠다.
아직까지는 잘 되네요. 자, 완료됐습니다. 아, 고객분이 좋아하시겠네요, 진짜. 그래픽카드를 리퍼로 교체받고 나서 벤치마크 테스트 정상적으로 끝까지 완료가 됩니다. 완료됐네요. 야, 다시 한 번 더 해봐야겠다. 야, 교체받으니까 되네요. 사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도 불량이다 해서 바꿔준 게 아니고 테스트를 해봤더니 정상이더라. 하지만 원하면 리퍼로 바꿔줄게 해서 제가 바꿔달라, 그냥 바꿔야 되겠다 라고 해서 바꾼 거거든요. 바꾸기 잘했고 바꾸니까 잘 되네. 한 번 더 테스트하고 저는 이제 고객분한테 안내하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게임 벤치 말고 다른 게임에서도 튕긴다고 하셨거든요. 아마 그것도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고객분이 이 벤치만 돌려보면 확인이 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돌려보는 거고, 다행입니다. 고객분 좋아하시겠네요. 만약에 정상 판정받고 교체가 안 되면 어떡하나 걱정하셨는데 진심 다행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또 한 대 AS가 마무리되네요. 고객분께 인계하겠습니다. 끝!